오늘은 저 김해에 있는 아파트로 왔습니다. 그 아래층 주방 천장으로 그 물방울이 떨어진다고 연락을 주셔가지고 그 누수 탐지를 하여 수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많이 떨어집니까?
예, 지금은 물 안 떨어져요. 물 지금.
아, 많이 터졌네.
예, 어제 그래가 알았어요. 집에 내가 이틀을 집에 없어가지고.
예. 천장이 많이 터졌네.
이제 지금 어제 밤에 물 받아서 떨어진 거예요.
예.
그 아, 아침에까지 한 번씩 떨어지더만 이제 완전히 안 떨어지네. 그러니까 저 할배 배상책임 있는 거 없으면은 응.
예, 누수로 인해서 천장이 터졌습니다. 양은 많지는 않은데
내일 가나.
미세한 양이 꾸준하게 떨어져서 발생된 것 같습니다.
아니,
어...
우리 딸내미네.
아래층은 제가 보고 왔습니다.
아, 봤어요?
예, 예.
아, 예.
청소하시길래 나가시는가 보다 싶어가지고.
예. 여기에 지금 제가, 제가 이성스러운 게 하나 있는 게,
예.
이게, 이렇게 봐요. 여기 물이 닦아도 자꾸 비치는 거야. 근데 비치는데, 저 안쪽은 좀 덜한 것 같고, 요 가에 이쪽에 많이 비쳐요.
음,
여기.
문틀 쪽으로, 예.
네, 이쪽에 비치고, 저, 저도 뭐, 저, 저는 물이 안 말라서 그런지 모르는데, 요거는 보니까 닦아놓고 해도 또 보이고, 닦아놓고 보이고.
음, 이 조금 문제가 있네.
그래서 어제,
이게 하얀 스케줄 같은 게, 이
예. 저, 저, 청소기 이걸 뿌렸더만 제대로 안 닦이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허연 게 지금, 그래서 그럴 수도 있는데, 일단은, 이거 뭐, 뜰보서라도 뭐 봐야 될 거 아닙니까?
예. 일단 배관이 맞는지 먼저 확인하고, 예.
예, 예, 한번 해보세요.
예.
그 다음에 일대집에서 이제 그, 보일러 들어가는 배관이 뭐 어쩔 수 있다 해가지고, 저녁에 좀 잠가 봤거든요.
예.
잠가 봤는데, 그건 뭐 내가 여기서 확인하기 힘들더라고요.
아, 온수 밸브를 잠가 두셨나요?
안 잠가 봤다가, 잠가 보니까, 저쪽 두 개를 다 잠가 봤거든요.
어, 예.
예, 잠가 보니까 물 뭐, 옷으로도 물이 안 나오더라고요.
예, 그렇죠.
그래서 지금 아침에 쓰려고 열어놨는데,
예.
아이콘 배관이네.
싱크대 좀 밑에는 뭐 내가 볼 땐 봐도 뭐 새는 것 같지는 않고.
지금 급수 라인에만 검사 중인데 압력 감소가 확인됩니다.
찬물에 누수가 있다는 건 뭔 뜻인가?
이게 배관이, 수도 배관은 따신물 배관이 있고 찬물 배관이 있잖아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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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지금 찬물에만 그랬거든요.
예.
계량기 잠그고 변기 잠그고 이 찬물에서 수압도 안 세네.
음, 음,
이 킬로그램 압력에서 이 계속 마이너스 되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찬물에서 새는 거예요.
그러니까 어디서 찬물 나오는 배관에서 이게 새고 있다는 뜻이네.
예.
음. 그리고 그 부위를 이제 찾는 게 또 문제네.
아, 아니, 이제, 아니, 그, 찾는 거 다 찾습니다.
<laughs>
내가 장비 좀만 보러 올게요.
예, 그래서 아, 그 어디 어디서 샌다는 거는 찾을 수.
이 탐지용 가스를 투입하였습니다. 가스 탐지를 먼저 진행해 보겠습니다.
예.
이 배관마다 압력 넣는 것도 조금 공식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
예, 이 보통 보면 수압이 이 킬로그램라도 보통 한 오 킬로그램 넣고 시작하는데 저 배관은 고압 넣으면 막히에요.
음, 음.
새다가도 막히거든요.
아, 아.
그래서 딱 똑같은 압력으로 천천히 좀 빼가지고 탐지해야 되죠.
새는 쪽에 물 대신에 가스를 넣는 거네요, 그러면?
예.
아,
세면기 앵글에서 한 사백오십 알피엠이 올랐습니다.
예. 그 샌다는 뜻인가요?
예?
샌다는 거예요?
예. 예, 지금요 세면기 앵글에서 그 누수는 잡힙니다.
음. 그걸 저 두들려 뭐. 저, 뭐,
예. 아휴, 방수층이 있으면 고여버리면 물이 넘어가거든요.
음,
물이, 물이, 요런 데로는 잘 안 넘어가요.
음, 음,
이게 높이 올리거든, 허리까지. 아파트 지을 때.
음,
허리, 그, 여기 문철 있는 데는 올릴 수가 없잖아요.
음,
이거 낮거든요.
음, 음, 그, 그리고 저 물이 내가 지금 저는 잘 빠지면 잘 안 빠져가지고 내가 가끔 이거 뽕뽕이나 실고 하거든요.
요 낮은 쪽으로 물이 넘어오는 거라. 예. 그 탓이 아니었을 겁니다.
예. 그, 그래, 그래서 그 물도 안 빠지는 이유도 그런 게 있나, 그러면.
물이 이제 고인물이 올라오는 거죠.
어, 고인물이, 예, 예.
물이 저 구석, 구멍 안으로 다 내려가야 되는데, 예, 그 저쪽 안에 벽에서 새면 다 내, 구멍 안으로 내려갈 수가 없잖아요, 구조가.
글쎄, 맞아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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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니까 고인다고, 이렇게.
여기 세면기 밑에 바닥에 보시면 요 석회질이 나와 있습니다. 와, 깜짝. 야, 세면기에도 떡이 되어 있네요. 와, 딱 그러니까 꼼짝 안 하지. <laughs> 여기서 세면기에서도 이게 오늘 돼.
이게 한 오 년 된 것 같은데, 오 년, 사 년쯤 되었나?
예.
음.
보고에 이거 닦아지면 그냥 살려 쓰고.
아예 닦아주고 할 수 있으면 같이 저 밑에 바닥하고 전체 시공 같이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.
예. 음.
지금. 바닥이 나는 타일가 이게 무슨 국산이 아닌지 저 얼룩이 져보더라니까 지금.
이거 그러니까 저 이게 백시멘트 그 하고에 저 타일 바를 때 본드 액하고 그 방수액이 혼합돼서 물만 올라오는 게 아니고 혼합돼서 올라오거든요.
예, 예, 예.
그러니까 얼룩이 지지에 물이 계속 이게
아, 아, 이, 이 면도 이 자체가 이거 타일 자체가 저런 무슨 얼룩이 져가지고 닦아 닦이지 않고.
제가 보기에는 이거 하루 이틀 된 게 아니고 미세하게 아주 좀 오랜 기간 셌어요.
예. 아, 그런가 같아.
그러니까 예.
내가 시공을 할 때부터 그랬는지. 지금 아저씨가 할 수 있다면은 다 시공 일단 해주시고, 지금 저,
이거는 제가 제 분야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 복구팀이 오거든요.
아, 그렇지요, 또.
복구팀 오면 그분하고 상담하시면 금액하고 다 나옵니다.
예, 예. 아, 아, 그래, 그래.
예. 예, 지금 앵글 밸브 내부에 지금 에어가 뽁뽁뽁 거립니다. 이게 연결 자리로 판단되는데 일단 분해하여 내꾸라를 해보겠습니다. 이게 풀어보니까 약간 헛돌한 기분이 있습니다.
예, 삼 점 칠 킬로그래프트 압력에서
음,
압력 감소가 없습니다.
음,
앵글밸브 연결 자리에 새네.
음,
저런 앵글밸브 연결 자리는 저 한 이십 년 한 베테랑 설비도에 방심하면서 백 개 좀 한 개 셉니다.
음, 아, 음.
이백 개 좀 한 개 세든가. 근데 그게 자꾸 세월이 가면 양이 늘어나죠.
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제 물이 새가지고 계속 밑으로 고였다는 뜻이 되죠, 그죠?
예. 처음에는 저 정도로 많이, 많이 안 샜을 겁니다. 아주 미세하게 새다가 차츰차츰 양이 늘어났을 겁니다.
음, 음, 음. 그 새까만 거 막은 건 뭐예요?
막아야 검사가 되지.
아, 막은 거네, 그러니까. 아, 아.
예.
음,
예. 안에 내부 부속에는 이상이 없습니다.
음,
요 앵글밸브 연결된 자리에서 누수가 발생되었습니다.
아, 예. 근데 물은 어디로 타고 내려간 거예요?
요 타일을, 예, 요 안쪽에, 요 연결 자리 요 안쪽에 쑥 들어가 있잖아요.
사이로? 예, 예, 예.
요, 요 틈으로 다 흐릅니다. 타일 뒤쪽으로 흘러요.
아, 야, 그럼 오랫동안 흘렸다는 소리네. 여기, 여기까지 물 다 채운 거 보면은.
예. 예. 바닥에 물이 고여가 있다는 뜻이에요.
음.
예, 스텐하고 신주하고는 궁합이 안 맞는 부속입니다. 그래서 실을 좀 감고 테프론을 치게 되면 제 경험상 아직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도 물 샌 적이 없습니다. 밑에 실리콘이 떡이 되어 있었는데 큰 의미 없습니다. 이게 안 움직이게끔만 세면기하고 처마하고 이렇게 서로 안, 처마 쪽이 안 움직이게끔만 조금만 싸놔도 충분합니다.
예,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